When it's just you, well, times can be tough. When there's no one there to catch.
이승훈 정재원, 나란히 결승 진출 김보름도 메달 사냥. 스포티비 뉴스 강릉, 신원철 기자. 세계 랭킹 1위 이승훈, 30, 이 올림픽 첫 정식 종목으로 채택된 스피드 스케이팅 매스 스타트 결승전에 올랐다. 차세대 주자 정재원, 18, 도 대선배 이승훈과 함께한다. 나란히 결승전에서 메달을 노린다. 24일 강릉 스피드스케이팅 경기장에서 열린 2018년 평창올림픽 스피드스케이팅 매스 스타트 남자 준결승 A조에서 이승훈은 6위 5점에 올라 손쉽게 결승행 티켓을 잡았다. 정재원은 준결승 B조에서 롤모델 이승훈처럼 8바퀴째 5점, 6위를 따고 나머지 레이스를 힘을 뺀 채 달렸다. 매스 스타트는 선수 모두가 함께 달리는 경기다. 16바퀴를 돌아야 한다. 4바퀴, 8바퀴, 12바퀴째 1등, 2등, 3등으로 통과한 선수들에게 각 호 3, 1점을 준다. 결승선 통과 순서대로 1등 60점, 2등 40점, 3등 20점을 받는다. 결승행 티켓은 준결승 1위부터 8위까지 준다. 이승훈은 첫 바퀴 유유히 선두에서 레이스를 시작했다. 멀찌감치 앞서 나갔다. 그러다가 코엔 베르베이에게 선두를 내주고 뒤에서 탐색전을 펼쳤다. 네 바퀴째에는 순위 싸움에 욕심을 내지 않았다. 8바퀴를 앞두고 이승훈이 속도를 올렸다. 3위에서 코너를 돌 때 인코스를 비집고 들어와 1위로 5점을 획득했다. 결승 진출을 확정한 이승훈은 느긋하게 스케이트를 탔다.
결승 레이스를 위해 체력을 비축했다. 정재원은 초반엔 앞으로 지고 나오지 못했다. 8바퀴째 작전을 걸었다. 불꽃 스퍼트로 딸려나와 선두로 5점을 땄다. 점수에 더 이상 욕심을 내지 않고 적당한 속도로 달렸다. 김보름은 여자 결승전에 올랐다. 박지우는 8위 안에 들지 못해 결승행에 실패했다. 김보름은 12명 중 11번째에서 눈치 싸움을 펼쳤다. 4바퀴째에는 앞으로 나오지 않다가 8바퀴째 위로 통과해 3점을 땄다. 12바퀴째에는 3위를 기록해 1점을 추가했다. 합계 점수 4점. 김보름은 준결승에서 더 이상 힘을 쓰지 않았다. 결승 레이스를 위해 뒤로 빠져 체력을 비축했다. 전략적인 선택이었다. 김보름은 매스스타트 메달 후보 중 하나다. 2013년 소치 세계선수권대회 동메달, 2016년 콜롬나 세계선수권대회 은메달을 목에 걸었다. 실력이 점점 향상돼 2017년 2월 강릉에서 열린 세계선수권대회에서는 금메달의 주인공이 됐다. 두 선수 모두 올림픽 스타가 될 가능성이 높았던 선수지만 한순간에 왕따 가해자가 되고 말았다. 지난 19일 평창올림픽 스피드스케이팅 팀 추월에서 뒤에 처진 노선영을 나 몰라라 두고 달린 왕따 레이스 때문에 도마 위에 올랐다.
When it's just you, well, times can be tough. When there's no one there to catch.
이승훈 정재원, 나란히 결승 진출 김보름도 메달 사냥.
스포티비 뉴스 강릉, 신원철 기자, 세계 랭킹 1위 이승훈, 30, 이 올림픽 첫 정식 종목으로 채택된 스피드스케이팅 매스 스타트 결승전에 올랐다. 차세대 주자 정재원, 18, 도, 대선배 이승훈과 함께한다. 나란히 결승전에서 메달을 노린다. 24일 강릉 스피드스케이팅 경기장에서 열린 2018년 평창올림픽 스피드스케이팅 매스 스타트 남자 준결승 A조에서 이승훈은 6위 5점에 올라 손쉽게 결승 레이스를 위해 체력을 비축했다. 정재원은 초반엔 앞으로 지고 나오지 못했다. 8바퀴째 작전을 걸었다. 불꽃 스퍼트로 딸려나와 선두로 5점을 땄다. 점수에 더 이상 욕심을 내지 않고 적당한 속도로 달렸다. 김보름은 여자 결승전에 올랐다. 박지우는 8위 안에 들지 못해 결승행에 실패했다. 김보름은 12명 중 11번째에서 눈치 싸움을 펼쳤다. 4바퀴째에는 앞으로 나오지 않다가 8바퀴째 위로 통과해 3점을 땄다. 12바퀴째에는 3위를 기록해 1점을 추가했다. 합계 점수 4점. 김보름은 준결승에서 더 이상 힘을 쓰지 않았다. 결승 레이스를 위해 뒤로 빠져 체력을 비축했다. 전략적인 선택이었다. 김보름은 매스스타트 메달 후보 중 하나다. 2013년 소치 세계선수권대회 동메달, 2016년 콜롬나 세계선수권대회 은메달을 목에 걸었다. 흥행 티켓을 잡았다.
정재원은 준결승 B조에서 롤모델 이승훈처럼 8바퀴째 5점, 6위를 따고 나머지 레이스를 힘을 뺀 채 달렸다. 매스 스타트는 선수 모두가 함께 달리는 경기다. 16바퀴를 돌아야 한다. 4바퀴, 8바퀴, 12바퀴째 1등, 2등, 3등으로 통과한 선수들에게 각 호 3, 1점을 준다. 결승선 통과 순서대로 1등 60점, 2등 40점, 3등 20점을 받는다. 결승행 티켓은 준결승 1위부터 8위까지 준다. 이승훈은 첫 바퀴 유유히 선두에서 레이스를 시작했다. 멀찌감치 앞서 나갔다. 그러다가 코엔 베르베이에게 선두를 내주고 뒤에서 탐색전을 펼쳤다. 네 바퀴째에는 순위 싸움에 욕심을 내지 않았다. 8바퀴를 앞두고 이승훈이 속도를 올렸다. 3위에서 코너를 돌 때 인코스를 비집고 들어와 1위로 5점을 획득했다. 결승 진출을 확정한 이승훈은 느긋하게 스케이트를 탔다.